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laughs> P.Hwang입니다. 어, 계속 짜투리 시간을 이용해서 영상 찍고 뭐 이러려고 하니까 제대로 된, <laughs> 제대로 된 세팅이 안 나오네요. 네, 어디서 뭐 사실 시간 잡고 찍기도 뭐 하고, 네. 좀 어두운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내일 새벽기도 설교, 설교 가야 되는데 저기 기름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 딸내미 동화책 읽어주다가 성경 이야기 읽어주다가 생각났어요. 그래서 야밤중에 기름 넣으러 가는 중입니다. <laughs> 뭐 덕분에 짧게나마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이 날 것 같긴 한데, 네. 뭐 이걸 또 살릴 수 있을지는 두고 봐야죠. 네. 어, 지금 찍어놓은 게 몇 개가 있는데 또 올라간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와, 이게 계속 어, 퀄리티 있는, 퀄리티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그래도 좀 덜 부끄러운 영상을 찍고, 그 다음에 어, 그거를 그래도 뭐 편집 제가 거의 안 하는데 한 삼십 분 할까 싶은데 그 정도라도 시간을 들여서 조금이라도 하고 건드리고, 어, 그래도 한 번은 리뷰를 하고 이제 올려야 되잖아요. 그렇게 올리기에는, 어, 올리는 게 그렇게 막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참 이거 업으로 하시는 분들 진짜 대단합니다. 어, 오늘은 그 아까 짧게 영상을 찍었는데 나중에 마저 리뷰 영상 찍을 건데요. 어, J.P 모어랜드랑 J.P 모어랜드랑 어, 그, 어, 리처드 미들턴이랑 오늘 저희 학교를 방문을 해서 같이 심포지움을 가졌습니다. 지금 Creation 프로젝트라고 제가 알기로는 삼 년짜리 프로젝트인데, 어, 창조론에 관련된, 그래서 주로 좀 인간에 관련된 내용들을 주로 많이 다루고 있고요. 창조론과 진화론에 관련된 것도 다루긴 했는데 제가 그 심포지움을 참여를 제 기억으로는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로 인간론에 관련된, 어, 강의들이 있을 때 제가 가서, 어, 좀 보곤 하는데, 아, 오늘은 정말 그 오셨던 두 분이 둘 다 거성이어서 그런지 이름이 워낙 유명하신 분들이어서 그런지, 어, 진짜로 사람이 많이 왔더라고요. 나중에 영상 올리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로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J.P 모어랜드는 이제 조직신학자고요. 어, 리처드 미들턴은 구약신학자입니다. 구약신학자. 그래서, 어, 주요 주제는, 어, 그, 어, 중간 상태였어요. Intermediate state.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 사람이 죽은 다음에 바로 천국에 가느냐, 아니면 어떤 중간 상태가 있느냐. 물론 가톨릭에서, 로마 가톨릭에서 얘기하는 연옥교리는 아닙니다. 연옥교리는 아닌데, 우리의 상태가 영혼과 육체가 어, 잠깐이나마 예수님이 재림하시기 전까지 분리된 상태였다가 예수님이 재림을 하시면 어, 성경에 뭐 데살로니가 전서나 이런 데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육신과 함께 다시 부활을 하게 되는 건지, 아니면은 처음부터 그런 건 없는 건지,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논의를 오늘 좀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리처드 미들턴은 조직신학자이고 그리고 전통적인 어, 관점을 유지하고 있는 분이다 보니까 음, 당연히 이제 영혼과 육신의 분리는 당연히 있는 거다라고 주장을 하셨고요. 주로 성경 본문은 이제 직접 인용은 하지 않으셨고, 물론 거기서 도출이 된 겁니다. 근데 어, 그걸 직접 인용은 하지는 않으셨고, 음, 주로 논리적인 어, 측면에서 좀 접근을 하셔가지고 어, 인간에게는 영혼과 육신이 있으며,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었을 때 영혼과 육신의 분리가 일어나고, 그래서 필연적으로 중간 상태라고 부를 수 있는 상태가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식으로 논지를 전개를 좀 하셨어요. 어, 리처드 미들턴 같은 경우에는 구약신학자답게 이제 실제로 그 성경 인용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셨고요. 근데 피피티에 문제가 생겨가지고 어, 여섯 개, 여섯 개의 말씀을 준비해 오셨다고 하셨는데 그 슬라이드를 저희가 함께 볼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두 구절 정도만 인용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뭔지는 나중에 리뷰를 좀 더 상세하게 할 때 어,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굉장히 유익하기도 했고, 어, 근데 무엇보다도 제일 재밌는 건 아무래도 성경신학자와 조직신학자 간의 허심탄회한 대화 뭐 이런 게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어, 미들턴도 그렇게 막 나이가 젊은 것 같진 않은데, 젊으신 것 같진 않은데, 어, 그 J.P. 모어랜드에 비해서는 확실히 젊은 분이죠. 근데 J.P. 모어랜드는 딱 보면 정말 와 진짜 꼬장꼬장한 이렇게 그 자기가 생각했을 때 진리라고 생각하는 데 있어서는 정말 싸움도 서슴지 않는 파이터 기질이 있으신 약간 그런 분이시더라고요. 음, 저도 사실 잘 모르는 분인데 한국에는 책이 조금 번역이 됐죠. 어, 기독교 철학이랑 과학 철학 뭐 이런 관련된 부분들의 번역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어, 리처드 미들턴은 사실 좀 이 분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그, 어, 작년인지 재작년인지에 그 어디죠? 새물결 플러스에서 어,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제목으로 번역이 돼서 나온 책이 있습니다. 그 주요 저, 저서거든요. 리처드 미들턴의 주요 저서인데 이게 이제 한국에도 번역이 된 거죠. 소개된 이후에 어, 많은 분들이 그 이 땅에서의 어, 아이고 여기가 아니네요. 이 땅에서의 상태와 이 땅에서의 상태와 음, 다 왔습니다. 미국 주유소도 한번 구경하시죠. 미국은 이제 car wash랑 같이 하면 이게 싸게 돼요. 뭐지? 이렇게 미국은 이렇게 종류가 세 종류로 돼 있는데 옥탄 그 퍼센트에 따라서 제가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봤는데 그냥 아무거나 넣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 슈퍼차저, 그러니까 터보 엔진 있잖아요. 터보 엔진을 가진 차가 아니면 굳이 뭐 꼭 이렇게 비싼 high octane을 넣지 않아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싼 걸로 그냥 넣고 있고요. 오늘은 일 갤런당 이 점 이 불이네요. 네, 이 점 이오 불 정도? 미국은 확실히 가스가 싸기, 싸기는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하, 뭐 영화 같은 데서 자주 보셨을 음, 이렇게 푸드마트 옆에 있고. 그러니까 미국은 그 세븐일레븐 이런 편의점이 다 주유소처럼 돼 있어가지고요. 예. 그리고 옆에 이렇게 카센터가 같이 운영이 되는 경우가 다반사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오, 다 됐네요. 이십팔 점 구 불 나왔습니다. 십삼 갤런 넣었는데 제 차에 십삼 갤런 들어가더라고요. 자, 이제 빨리 가족들이 기다리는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땅이 찼네요. 내일 새벽 기도 가는데 문제가 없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기름을 넣었고 이제 하던 얘기 마저 하면, 그래서 오늘은 그랬어요. 그래서 리처드 미들턴 같은 경우에는 성경신학자답게 이제 아무래도 성경을 인용을 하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셨고요. 슬라이드가 안 돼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슬라이드가 안 돼서 어, 한 두 구절 정도만 인용을 하셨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뭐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좀 해드릴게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말 재밌었던 거는 확실히 조직신학자와 성경신학자의 그런 뭐랄까요, 접근법의 차이 뭐 그런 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리저, 리처드 미들턴은 그 책 하늘과 새하늘과 새 땅에서 많은 분들이 어, 이 땅에서 어, 하늘나라가 우리가 가는 곳이 아니라 어, 이 땅에, 그리고 이 땅에 게 다 없어지고 이 땅에 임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땅의 것이 어, 뭐 구체적으로 어떤지 잘 모르겠지만 연속성을 굉장히 많이 가진 상태에서 온전해지는 모습일 것이다 라는 주장을 했던 책이죠. 그래서 저도 사실 안 읽어봐서 어, 오늘 했던 이야기에 근거해서 그냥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그 책을 읽어보진 못했습니다. 근데 주저여서. 예, 그리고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제 박사학위 논문에서 그 종말론적인 관점에 대해서 좀 다루게 될 것 같은데, 결국은 미들턴의 어, 그런 입장들을 조금 반박을 하는 방향으로 저는 가닥을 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어, 오늘의 대화는 참 유익했고 재밌었어요. 네. 그래서 음, 유학을 오면 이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집에 거의 다 왔습니다. 어, 학교에 거의 다 왔는데, 아, 네, 뭐 야밤중에 기름 넣으러 나와서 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 봤는데요. 조만간 좀 더 상세하게 실제로 구-, 어, 오늘 그 논의가 무슨 논의가 있었는지 에, 또 함께 나누고, 어, 그것에 대한 제 생각도 조금 나누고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P Hwang이었습니다.